야생벌들을 위한 아파트가 거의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작업을 하려고 여기 놓고 잤거든요. 그런데 밤에 벌써 누군가 왔어요. 그러니까 입주 공고, 입주 모집 공고도 하지 않았는데 누가 왔을까요? 바로 거미들이에요. 여기 보세요. 벌써 그물을 치고 아마 사냥을 시작한 것 같은데 저 안에 아마 거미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보니까 아주 작은 거미줄이 곳곳에 쳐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있죠. 또 구멍 작업도 이렇게 해놓고요. 어, 이런 것들이 하룻밤 새에 일어난 일이네요. 뭐 야생벌들을 위한 아파트라고 하지만 벌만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거미를 비롯해서 뭐 딱정벌레, 또 뭐 집게벌레, 뭐 이런 다양한 곤충들이 와서 알을 낳고 번식하게 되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비오톱이라고도 해요. 그런데 정작 그 야생벌들이 왜 중요할까, 이런 생각을 또 가끔 해볼 수가 있는데, 야생벌들은 우리 양봉, 양봉은 이제 기를 양자를 써서 양봉이라고 하는데, 양봉과 달리 예, 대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벌들은 군집생활을 하잖아요. 수만 마리씩. 그런데 얘네들은, 야생벌들은 단독생활을 하는 애들이 더 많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구멍 속에 이제 알을 낳고 번식을 해나가죠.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양봉들이 식물의 수분을 돕는다는 건 다 알잖아요. 가로바지 한다는 거. 그런데 불과 양봉들이 가로바지 하는 비율은 십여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요. 그 나머지는 다른 곤충이 하겠죠. 그 다음에 야생벌들도 무시할 수 없고요. 야생벌들은 곤충의 가로바지도 하면서 곤충의 애벌레 또 해충을 제거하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사실이죠. 야생벌들이 우리에게 유익한 곤충이구나. 보통 야생벌은 퇴치의 대상이었잖아요. 건드리면 쏘니까. 근데 건드리지 않으면 안 쏘거든요, 사실. 벌집만 발견하면 일일구에 연락해서 에, 없애버리고, 뭐 이런 이렇게 벌들은 참 야생벌들은 에, 공포의 대상이었었는데, 사실 알고 보면 자연과 그리고 우리에게 아주 유익한 곤충이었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손을 조금 더 봐가지고 어디 마땅한 장소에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또 누가 이 아파트에 찾아오는지 저도 궁금합니다. 나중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